근데 이거 갑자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아니 별거 아니고 사장님이 나한테 그, 그 병, 이게 병 병까지는 아닌데 뭔- 뭔가 그 그 그 그 그 그 그 뭐지? 혹시 비하 단어가 될까 봐. <laughs> 그래서 그 에이디에이치디 아 괜찮아? 아 사장님이 나한테 에이디에이치디 같대요. <laughs> 나한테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내가 저요? <laughs> 아니 사장님이 나한테 뭐라 했더라? 야 히나야 너 에이디에이치디 있지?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근데 내가, 네? 저요? 아닌데요? 그랬는데 사장님이 나보고 아니야 너 있어 이러면서.
짠.
아, 그 내가, 내가 주제가 진짜 잘 바뀐대. 아니 뭔가 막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나 약간 회의할 때도 약간 내가 이제 유튜브 관련으로 막 이제 약간 고민하면서 이제 말을 하는데 이제 막 말하는데 아 이거는 이런 이런 방향으로 가고 이렇게 말하다가 갑자기 갑자기 <laughs> 먹방 유튜브 보는데 이 이런 점이 그렇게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막 이랬어. 그래서 아 왜요? 아 사람 먹방 좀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막 속으로 막 이렇게 생각했어.